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젯밤 열 시 십 분쯤 천안아산역에서 광명역을 향해 달리던 케이티엑스 산천열차 외부 유리창에 일부 금이 가는 사고가 났습니다. 케이티엑스 객차는 내부 유리와 외부 유리 이중 구조로 이루어져 부상자 발생이나 고객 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해당 열차는 전남 목포와 여수 엑스포역을 출발해 경기 고양시 행신역으로 향하는 케이티엑스 산천 복합열차로 승객 칠백팔십팔 명이 탑승 중이었습니다. 철도공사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이중창 바깥 창문이 약해진 상태로 열차가 운행하다 튀어오른 자갈이 외부 유리와 부딪히면서 금이 갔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새벽 두 시 오십 분쯤 서산시 고북면 서해안고속도로 상행선에 달리던 오 톤 화물차가 눈길에 미끄러지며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은 뒤 옆으로 넘어졌습니다. 사고로 파편 등이 튀며 하행선에 달리던 승용차와 에스유브이 등 차량 네 대가 잇따라 추돌해 사십 대 승용차 운전자가 다쳤습니다. 또한 어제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쯤엔 홍성군 홍성읍에서 커브길에 돌던 승용차가 미끄러지며 삼십 대 운전자 등 두 명이 다쳤고 어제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쯤에도 서산시 해미면 서해안고속도로 하행선에 달리던 에스유브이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아 오십 대 운전자 등 두 명이 다치는 등 눈길 교통사고가 잇따랐습니다. 어제부터 찾아온 강추위에 눈까지 내렸는데요. 하얀 눈으로 겨울왕국으로 변한 계룡산은 절경을 즐기기 위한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추위는 당분간 계속될 예정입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포근했던 겨울이 가고 강추위가 찾아왔습니다. 어제부터 내린 눈에 계룡산은 멋진 설경을 자랑합니다. 바위 위로 나무 위로 소복히 쌓인 하얀 눈. 처마 아래엔 주렁주렁 고드름도 매달렸습니다.
어제 눈이 많이 오길래 이제 친구들이랑 산 한번 가자 해서 어, 같이 모여서 왔고요. 일단 동학사까지 갔다 왔는데 좀 춥긴 하지만 이제 눈도 예쁘고 같이 걸어서 내려오니까 좋더라고요.
이른 아침부터 추운 날씨에도 겨울산을 즐기기 위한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모처럼 겨울 산행인 만큼 중무장을 하고 산을 오르는 사람들. 아름다운 모습을 눈으로만 즐기기 아까워 올해 추억을 남기기 위해 사진 속에 담습니다. 올 한해 건강하게 함께한 시간을 돌아보고 내년 계획도 세우며 정상을 향합니다.
설경이 아주 장난이 아니네요. 오늘 그 우리 저 오남매 그 단합대회 겸 올해 마지막 잘 보내고 건강하기 위해서 계룡산에 도사님이 많다 해서 그래서 기도 받고 내년에 좀 건강하게 사업 좀 잘 되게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어제부터 내린 눈의 양은 예산 십육 점 이 센티미터, 태안 근흥 십삼 점 일 센티미터, 홍성 십일 점 구 센티미터, 대전 일 점 팔 센티미터 등 곳에 따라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현재 대설주의보는 전 지역 모두 해제된 가운데 서천을 제외하고는 한파주의보는 내려진 상태입니다. 찬 대륙 고기압의 영향으로 모레까지 영하 십 도 안팎으로 떨어지며 한파가 이어지겠고 이후에도 당분간은 영하권에 머물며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TJB 장석영입니다.
서산 시내버스 운행 중단 나흘째인 오늘 서산 서령버스가 전체 소유버스 쉰두 대 가운데 열세 대만 시내권에서 운행을 이어가면서 대체 전세버스 열두 대가 서산 공영버스 터미널과 읍면 소재지 간 무료 운행에 투입됐습니다. 또 마을과 읍면 소재지 간 이동은 무료 택시 쉰 대가 맡았습니다. 서령버스는 충남버스 운송사업조합 회비 이천사백만 원과 직원 퇴직금 팔천사백만 원 등 일억여 원을 지급하지 않아 지난 팔 일 운송수입금을 압류당했으며 회사 측은 운송수입금이 압류돼 유류를 확보할 수 없다며 지난 십사 일부터 시내버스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서산시는 서령버스에 이른 시일 내 시내버스 운행을 재개하라고 촉구하는 공문을 발송했으며 따르지 않으면 과징금을 부과하고 세 차례 계속 응하지 않으면 운수사업 면허 취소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역대 최대 규모의 세수 부족 사태로 지방재정이 휘청이면서 주민 피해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지자체들마다 역점 공약 사업은 물론 복지 분야의 공공서비스 사업까지 줄줄이 중단되는 사태를 맞고 있는데 이 소멸 위기에 직면한 충남 시군들의 상황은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보도에 김진석 기자입니다.
부여군의 칠십여 개 사회적 기업과 마을기업 육성을 위해 출범한 사회적 경제지원센터. 연간 이억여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기업 인건비 지원과 취약계층 귀촌 인력의 일자리 창출 등의 업무를 수행했지만 당장 내년부터 기업 지원 중단, 이에 따른 인력 감축 사태가 불가피합니다.
실현이 가장 큽니다. 여기서 사회적 가치 실현이나
지방교부세 삭감으로 재정위기를 맞은 부여군이 사업 구조조정에 나서면서 내년 예산이 모두 삭감됐기 때문입니다.
초기 단계의 기업들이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일자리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자생해야 한다면 어, 직원을 해고하는 상황이 되거나 결국 문을 닫게 되는 상황들이 도래하겠죠.
정부가 세수 부족으로 지방교부세를 십일조 원 줄이면서 충남도 내 지자체들이 극심한 재정난을 겪고 있습니다. 유례없는 세수 부족 사태로 올 연말 지자체들이 허리띠 졸라매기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사업에 대한 구조조정에 돌입하면서 민선 팔 기 단체장들의 공약과 역전 사업도 덩달아 흔들리고 있습니다. 소멸위기를 맞은 충남도 내 일선 시군들은 상황이 더 심각합니다. 부여군의 경우 교부금 삭감으로 구백오십억 원의 재정 부족 사태를 맞았는데 백오십억 원이 투입되는 백마강변 야간 경관 개선, 겨울축제 신설 등 민선 팔 기 공약사업 다섯 건을 폐지 또는 축소했습니다. 굿들의 장학금 신설과 행정복지센터, 마을회관 신설 등 주민 생활 관련 역점 사업들도 줄줄이 중단됐지만 재정난 해소에는 역부족입니다.
재정 안정화 기금을 이용해서 지방교부세 부족분을 메우고 또 세출 구조 조정까지 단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내년 예산에서 이게 부족할 경우 지방채를 발행할 어, 각오까지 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를 비롯해 당진과 서천 등 도내 일곱 여덟 개 시군이 재정난으로 수년 만에 지방채 발행을 결정했거나 검토 중입니다. 특히 주민복지사업의 축소가 불가피해지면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사회복지관과 마을기업, 각종 사회단체 운영 등 공공서비스 제공에도 차질이 예상됩니다. 열악한 지방재정이 단기간에 회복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 저출산과 고령화로 가뜩이나 위기감이 큰 충남 일부 시군들의 소멸 위기가 더욱 가속화되지 않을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TJB 김진석입니다.
고용노동부가 지난 십오일 폭발 사고로 노동자 네 명이 숨지거나 다친 아산시 소재 실리콘 파우더 제조업체 엠지에너지를 대상으로 특별 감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노동부는 사고 내용을 확인한 뒤 작업을 중지시키고 사고 원인과 산업안전보건법 위반 여부를 조사하고 있으며 전형적인 후진적 재해로 엄정 수사하고 합당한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사고가 난 사업장은 상시 근로자가 오십 인 미만이라 중대재해처벌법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노동부는 또 다른 실리콘 파우더 제조업체 여섯 곳에 대해서도 이달 내로 긴급 점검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최근 독감과 함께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 중국에 이어 국내에서도 아이들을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생소하지만 삼에서 사 년마다 유행하고 전체 폐렴 중 삼십 퍼센트 안팎의 비중을 차지할 정도로 흔한 호흡기 감염병인데요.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서 김종엽 개건의학 전문 기자가 풀어 설명해드립니다.
최근 중국에서 대유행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이 국내에서도 급속도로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달 첫째 주 기준 국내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입원 환자는 이백사십구 명, 한 달 전보다 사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름이 다소 생소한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삼, 사 년마다 유행하고 폐렴 환자 열 명 중 세 명꼴로 걸리는 비교적 흔한 호흡기 질환입니다. 삼십팔 도가 넘는 발열과 함께 두통, 콧물, 인후통 등 흔히 떠올리는 감기와 증상이 비슷하지만 발병 후 최대 삼 주 동안 증상이 지속됩니다.
발열이나 아니면 가래기침을 심하게 하는 증상들을 보이게 되고 피부 발진이라든지 복통 같은 것들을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동반되는지도 잘 봐야 하기는 합니다.
마이코플라즈마 폐렴 환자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십이 세 이하 어린이입니다. 대부분 증상이 경미하지만 심할 경우 폐기종이나 폐농양, 간염과 뇌수막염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최근엔 항생제의 내성을 가진 균까지 등장하며 더 강력해졌습니다. 다만 항생제가 듣지 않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약제나 치료법이 충분해 크게 공포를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또 필요한 경우에는 약간의 그 면역 억제제나 이런 것들을 쓰면 잘 치료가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 코로나 이후에 생긴 이제 대유행이다 보니까 입원율이 좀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
마이코플라즈마 폐렴은 백신이 없는 감염병인 만큼 손을 자주 씻거나 기침 예절을 준수하고 다중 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하는 등 일상생활에서의 예방이 중요합니다. 만약 아이의 호흡이 지나치게 거칠고 일반 해열제나 항생제가 듣지 않는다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원을 중단하고 병원에 방문해 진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TJB 닥터리포트 김종엽입니다.